자, 오케이, 여러분들 일단은 165를 바로 찍었습니다. 바로 찍었습니다. 찍자마자 바로 Nightmare 도전할 텐데 과연 어떨지 위치를 바꿨는데 어디 보자. 자, 과연 어떨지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서로 3회 나오려고 <laughs> 위치도. <laughs> 오케이. 자, 일단 165 Nightmare 첫 도전입니다. 경험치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 찍자마자 가는 겁니다. 오케이, let's go. <laughs> 자, 본인들이 일단은 우리 핵이라고 합니다. 과연 핵 유저들이 얼마나 잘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맵에 접속하게 되면서 조인 시간, 오, 바로 들어왔고, 저는 역시나 힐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설정하고, 오케이, 가자. 일단 로딩 기다려 볼게요. 게임형 캐리어, 힐 캐리지요. <laughs> 힐 캐리입니다. 힐 캐리. 자, 일단 보도록 합시다. 로딩 기다려주고. 한 명만 떨어지면 오케이. 자, 갑시다. Let's go. 자, 깨면은 개잘해. <laughs> 못 깨면은 <laughs> 못핵. 어쨌든지 둘 중 하나 핵입니다. 개잘핵이 될지 못핵이 될지 가보도록 합시다. 둘 중 하나 핵입니다. 자, 가자. Let's go. <laughs> 초보 165를 업고서는 과연 갈 수 있을지. 일단은 남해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남해는 아니고 우리 일반 모드입니다. Nightmare에, 아, 잠깐, 남해 맞지? 잠깐만, 뭐야, 남해 맞잖아. 지금 헷갈리네. 잠깐만요. Insane Nightmare. 아, 하드코어 모드가 아닙니다. 하드코어 모드 아니고 일반 Nightmare입니다. Nightmare. 착각했네요. 일반 남해고, 어디 보자. 피는 굉장히 좀 빨리 까입니다. 일단은 보통 이제 여기서 한 10분 30초 나왔을 땐가 그때? 한 1분 정도 여유가 있었거든요. 일단 시작은 좋습니다. 일단은 저는 까부지 않고 뒤에 있도록 할게요. 뒤에 좀 있어주고, 오케이. 어그로 끄는 친구가 또 있거든요. 어그로 끄는 친구 뒤에, 제일 앞에 가는 친구 뒤에 따라가면 되겠죠, 제가. 오케이. 자, 가자. 일단 굉장히 시간적으로는 뭐 지금 잡는 속도라든지 시간적으로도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여유가 있어 보이고, 일단은 개잘핵 나올 확률이 일단은 지금 시간상으로는 한 80% 되는 것 같아요. 개잘핵 나올 확률 80%, 못핵 나올 확률 20%. 과연 어떤 핵이 나올지, 일단은 단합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유 시간도 있고 <laughs> 앞에서 점프하면서 여유 시간도 있고 이제 서로 여유 있게 하네요. 저는 그저 힐을 할 뿐.
자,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힐 주고, 힐 주고, 오케이, 가자. 이 중에 또 한 친구는 제가 알기로 일단 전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 친구 전설을 가지고 있고, 그치, 그치요. 오케이. 자, 일단 힐 주고. 와, 시간상 굉장히 괜찮은데? 시간 몇 분 남나? 이래갖고. 남는 시간도 중요하겠는데요, 일단은. 일단 버프 주면서 초보인 나를 업고 <laughs> 막 165 찍은 나를 업고 갈 수 있을 것인지. 오, 나 꼈어. 꼈음. <laughs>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꼈어요. 봤죠, 여러분들? 지금 친구들은 모를 텐데 지금 저 방 꼈습니다. 벽이 꼈어요. 벽이 껴갖고 못 나왔습니다. 어쨌든지 움직임은 뭐 말짱했는데 어쨌든 벽에 뭔가 꼈어. 껴갖고 못 나왔어. 아, 제가 한 번도 안 죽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일단은 10초 플러스 드릴게요. 이제 우리 아니지, 나 때문에 또 죽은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야. 아, 20초 플러스 드릴게요. <laughs> 두 명 나 포함해서 한 명 더 죽었을 거 아니야. 나 때문에 죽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20초 플러스 드릴게요. 오케이, 자 갑시다. 와, 근데 진짜 빠르긴 하다. 빠르긴 하다. 이렇게 죽었어도 내가. 나 혼자 힐러 맞지? 나 혼자 힐러인 것 같은데. 나 혼자 힐러인데 이렇게 빠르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힐 주고. 오케이. 자, 7분 보스 도착. 가면서 일단은 힐 주고 피해주고. 그래. 처음 이제 남에 들어온 내가 제일 덜 죽도록 해야 돼. <laughs> 죄송합니다. 30초 플러스 드릴게요. <laughs> 제가 좀 죽네요. 죄송합니다. 30초 플러스 드릴게요. 자, 일단 힐 주고. 오케이, 힐 주고. 오메! 오케이, 잡으면서 다음 갑시다. 가자. 힐 주고. 사실 제가 템을 받았는데 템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돈 아까워서 안 했는데 어쨌든지 제대로 된 템 구하면 우리 업그레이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디 보자. 일단은 힐하면서 돈 좀 벌겠습니다. 야, 뒤에 힐 안 줘도 되겠지? 일단 앞에부터 줘야겠지? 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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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시간 여유 겁나 많네. 와, 씨, 이 정도면 인세인에서도 뭐 개잘할 아니야? 와, 씨. 나중에 다들 템 제대로 구하면은 막 전설 다 끼고 하면은 시간 겁나 많이 남겠네. 아, 한 명 우리 스카 친구에게 힐이 안 들어갔네요. 아, 또 죽습니다. 이제 4분 50초? 4분 안에 깨겠네. 뭐 아까 뭐 내가 죽은 거 또 그냥 칩시다. 시간 여유 많으니까. <laughs> 힐러가 죽을 수도 있지 뭐. 자, 여기 그러면서 일단은 4분 정도 여유 남기고 깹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개잘해 인정. <laughs> 오케이, 개자렉입니다. <laughs> 개자렉 파티? 개자렉.